반갑습니다. 유럽 문화역사 90번째 이야기는 스페인 축구 라 리가의 모든 것입니다. 스페인 프리메라 라 리가는 영국 프리미어 리그를 비롯 독일분데스리가, 이탈리아세리에, 그리고 프랑스 리그앙과 함께 유럽 5대 빅 리그에 속합니다. 유럽축구협회는 2019년 2020년 시즌 유럽 5대 빅 리그 중 99,426 포인트를 받은 스페인 프리메라 라리가를 1위로 선정하였으며, 88,176 포인트를 받은 영국 리그를 2위로 선정한 바 있습니다. 1909년 창설된 스페인 왕립축구연맹에 따르면 2019년 등록된 스페인 축구 구단은 21,148개로 등록된 선수는 163만 90명으로 집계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페인 전역에서 매일, 매주일, 1년 365일 쉬지 않고 축구 경기를 진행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스페인 라 리가는 크게 1부에서 5부로 나뉘는데, 1부 프리메라 라 리가, 2부 세군다 디비시온 A, 3부 세군다 디비시온 B, 4부 테르세라 디비시온, 그리고 5부 레오날레스가 있습니다. 1부 프리메라 라 리가에 20개 팀, 2부 세군다 A에 22개 팀이 있습니다. 2부 세군다 B는 5개 그룹으로 각 그룹에 20개 내지 21개 팀이 있으며, 세군다 B에만 100개 이상 팀이 있습니다. 3부 테르세라는 18개 그룹으로 한 그룹에 20개 팀 모두 363개 팀이 있으며, 그리고 5부 레오날레스는 5개 그룹에 수백 개 팀이 있습니다. 스페인 모든 리가는 너무 많고 구성 또한 다양하여 파악하기조차 쉽지 않습니다. 스페인 1부 정식 명칭은 프리메라 라리가 혹은 프리메라 디비시온으로 불립니다. 스페인 1부 리가는 1928년 10개의 클럽으로 창설된 후 1997년부터 현재까지 20개 팀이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즌 끝에 20개 구단 중 최하위 3개 팀이 2부로 강등되고 2부에서 승격한 3팀이 프리메라 라리가에 합류하게 됩니다. 경기 방식은 한 시즌에 20개 팀들이 두 번씩 홈 어웨이 방식으로 총 38경기를 진행합니다. 점수는 우승 때 3점, 무승부 1점, 그리고 패하였을 때는 0점으로 총점이 가장 높은 클럽 순으로 우승과 순위가 결정됩니다.
라 리가 순위에 따라 유럽 각종 대회에 출전권이 주어지게 되는데, 유럽 챔피언스 리그에 참가할 수 있는 팀은 리그 1위에서 4위까지 4개 팀이며, 유로파 출전권은 리그 5위에서 6위, 그리고 코파 델 레이컵 우승팀 3개 팀이 자격을 얻게 됩니다. 스페인 라리가는 규정에 따라 비유럽권 선수는 팀의 25명 중 3명만 경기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스페인인이나 다른 유럽 국가의 혈통이거나 이중 국적을 소유하고 있으면 유럽 선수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미 대다수 국가는 국가 협약을 맺어 스페인에서 2년 정도 선수로 뛰면 스페인 국적을 취득할 수 있으며, 그 외 다른 나라 선수들도 스페인에서 5년 이상 거주 선수로 활약하면 스페인 국적을 취득할 수 있도록 조치해 놓고 있습니다. 라리가는 등번호에 대해 특히 엄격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일부 선수 등번호는 1번에서 25번까지로 제한하며 1번과 13번은 골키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스포츠와 달리 영구 결변을 지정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때 한국 유소년 이승우, 백승호, 장결희 선수 등이 스페인 팀에 합류하였으나 1군까지 데뷔하지 못하고 팀을 떠났습니다. 이 중 2019년 이강인 선수만 발렌시아 구단 데뷔에 성공하였으며 현재는 마요르카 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으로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알베르 까뮈는 축구와 관련하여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양보, 희생, 배려, 질서, 그리고 책임, 패배, 인정, 상대, 존중 등 인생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도덕과 의무를 축구를 통해서 배웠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91번째 이야기는 엘 클라시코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